열려있구만.
아니.
허이, <clears throat> 일어나 임마. 충분히 잤을 테니까 일어나라고.
잭? 미안해. 나 짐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했었는데.
시끄러. 그딴 거 아무래도 좋다고.
어?
알겠냐? 레이, 대답해봐. 2층에 온 녀석들, 네가 죽인 거냐? <clears throat> 허이, 제대로 설명해보라고. Rachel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건 그만해주게, 잭. 위험하자, 이 새끼야. 가까이 가지 말라고. 너는 정말 단순하고 추악한 녀석이군.
데니 선생님.
이런, 안녕 Rachel. 너를 대신해서 내가 잭에게 전부 말해줬단다.
어? 아,
그런 어두운 눈을 하다니 지금이라도 쓰러질 것 같구나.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여기에 와서 네 담당층에서 난 너한테 주는 거냐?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저기 Rachel, 이제 거짓말하면 안 되지. 이해해주렴. 나는 네 얼굴을 망가뜨리고 싶지 않단다. 허이, 시끄럽다. 말했지, 나도 필사적이라는 걸. 여기서 그녀가 깨달아야만 해. 그리고 너도 알고 싶을 거 아닌가. 괴물인 주제에. Rachel은 이상적인 가족을 원해서 부모를 죽인 여자아이야. 부모는 아니지 임마.
부지 그냥 부. 나는 그런 그녀를 카운셀링 해주었지. 그리고 그녀는 내가 부탁해서 2층의 주인이 되었지. 뭐 신부님은 그다지 내켜하지 않았던 것 같지만 나는 그녀라면 괜찮으리라고 생각했지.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눈동자를, 그녀의 영원한 고독을 어떻게든 지켜주고 싶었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망가져버렸지. 나도 모르는 사이 이 방에 있던 성서 한 권으로 말이야. 각 층의 담당자로서 유용하지 않은 너를 배치하는 걸 신부님은 허락하지 않았단다. 저기 Rachel, 냉정했던 네가 어째서 왜 그렇게 혼란해졌던 거니?
저는 나만의 이상을 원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용서받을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성서에 쓰여 있었어요. 정말 용서받을 수 없는 건 나였어요.
하하, 그렇군. 평범하고 순결하면서 더러움 없는 인간인 척을 하면서 죽으려고 했던 거구나. 그것이 잭 너라면 Rachel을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거지. 멍청한 주제에 신에게 맹세하고 게다가 그녀만의 신이 돼버린 너라면. 하지만 Rachel, 너도 이젠 알고 있을 거 아닌가. 아무리 성서를 읽어도 자신이 착각했다는 걸 알아도 본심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마음속 어딘가 잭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겠지. 아, 최악이지만 최고야. 자, 잭 정할 때야. 이대로 여기서 죽을 것인가? 레이의 신을 버리고 혼자서 여기 나갈 것인가? 어떻게 할래? 이제 진실은 바뀌지 않아. Rachel은 더 이상 돌아갈 수 없고 어디에도 갈 수 없지. 결과적으로 그녀는 널 속인 거야. 레이, 데니가 말하는 게 진짜냐?
맞아, 잭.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냐?
잭. 잭, 저기 아직 나만의 신으로 있어줄 거야?
총을 맞았는데 저렇게 자연스럽게 일어난다고? 멀쩡하게? <laughs> 진짜 얘는 무슨 <laughs> 사기캐야. 네가 원하는 걸 나한테 부탁할 생각이냐? 나는 네 놈의 신 같은 게 아니라고. 멋지군. 그 말대로야. 자, Rachel, 이걸로 너는 언제나 보던 너다. 소원은 내게 말하렴. 무엇이든 준비해주마. 그리고 잭, 넌 이제 가도 좋다. 헐, 지 좋을 때 말하고 있기는.
기다려.
Rachel?
내가 한 짓은 더러운 게 맞아. 죄를 범하고 그걸 알고 있었어. 하지만 그걸로는 부족해. 죄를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어째서 그게 나쁜 건지 모른다고. 저기 잭, 안 되는 거야? 틀려? 잭은 나만의 신이 아닌 거야? 잠깐만요. 이어폰 빠졌어. 하지만 잭, 난 필요해. 나만의 신이야.
레이! 미친. 아, Rachel. 네 눈은 이 순간이 가장 아름다워. 잭, 미안하군. 너를 보내기로 했지만 안 된다. 내가 우선해야 할 것은 지금 그녀의 소원이니까 말이야. 조시. 자, 죽는 것도 사는 것도 그녀를 쫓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 잭. 나는 그녀의 소원을 위해 그녀 옆에서 도움을 줄 거다. 제기랄. 기다려. 이러고 갔겠지. 그 녀석 어디 간 거지?
잠깐만, 나 잘못 전화했는데? 아, 됐어. 어차피 저거 없잖아.
어이, 왜 다시 물이 고여있는 건데? 설마 이 안에 있는 건 아니겠지? 아파, 제기랄. 장난하지 말라고.
세탁. 역시 이건 잭에게 먹히지 않는 것 같아.
저 녀석 기다리라고 했는데.
아, 컨트롤.
어? 제기를 겁주기는 불 같은 거 쓰지 말라고. 먼저 돌아가서 잡아주겠어. 여기 잭이 왜 불을 무서워하냐면 이게 화상 자국 때문에 그래요. 야, 이 새끼야, 그만해라. 뭐야 저거?
3, 2,
어?
1. 미친.
씨.
아, 굉장해. 이것도 틀렸나? 하지만 역시 불은 무서워하나 보군. 아, 싫어하나 보군.
얕보지 말라고.
아니, 저러면 저 그냥
캐시랑 다를 게 없잖아. 그 녀석 자기 방으로 도망간 건가?
어이, 쉣. 나니?
어? 어이, 기다려. 진짜. 뭐야, 금 없어졌네? 젠장? 뭐냐고 지금껏. 미쳤냐? 작작해라 진짜. 장난도 정도껏이다. 기억해두라고 그 멍청한 녀석. 헐, 언제까지 도망갈 생각이냐? 쏠 거냐?
쏘면 잭은 죽어?
너한테 죽을 바에는 먼저 죽여줄 수 있다고.
그건 이제 안 돼. 잭 안 된다고. 처음부터 틀린 거였어. 나는 지금이라도 죽어야 해. 죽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하지만 난 더러워졌으니까 분명 신도 원하지 않을 거야. 나는 불필요한 거야.
그걸 죽여주겠다고 신에게 맹세준 건 잭이었어. 하지만 신은 없다는 걸 알았어. 그리고 잭이 나만의 신이 되어주었어.
레이, 잘 들어. 몇 번을 말하지만 난 신이 아니라고.
알고 있어, 잭.
뭘 알겠다는 거냐?
거짓말이 들켜서 나만의 신은 죽었어.
허이, 기다려봐. 아, 나 제기를. 사람 말도 안 듣고 멋대로 말만 하고 그냥 도망 나가다니. 도망치기만 하고 말이야, 너. 뭔가 말하라고. 이제 너랑 할 말 같은 건 없다는 말이야.
아, 뭐야, 잭 아니야, 이씨. 너는 꽤나 멋대로군 그래?
이 새끼. 날뛰지 마. 금방 죽을 테니까. Rachel 조금 시간이 걸렸구나. 너답지 않단다. 뭐 괴물이니까 말이지. 꽤나 힘들겠어. 하지만 괜찮단다. 이 거리에 머리를 노리면 금방 죽을 거야. 이 새끼가. 하하?
미안, 선생님.
Rachel? Rachel.
데니 선생님, 잭은 내가 죽이고 싶어요. 저 미친.
아, 그렇군. 알았다.
그리고 나 이제 지쳤어요. 이걸로 끝내고 싶어요. 데니 선생님 미안해요. 같이 살 순 없을 것 같아요.
하하, 하, 하.
이제는 죽여서 가족을 만들다가는 더 이상 용서받을 수 없게 될 테니, 용서받을 수 없을 테니 됐어요 이제. 나만의 신 이외에는 뭐든 상관없어요. 아무래도 좋아요. 하지만 잭, 마지막까지 잭만은 내가 내 손으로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
하고 싶다면 해라. 죽고 싶다거나 나를 죽이고 싶다거나 끝내고 싶다고? 애초에 넌 엉망진창이라고.
그런 건 알고 있어.
그럼 잡소리를 집어치우라고.
그렇지 않아. 진심이라고. 진짜로 잭을.
그러냐? 내가 너 같은 애송이한테 멋대로 죽을 리가 없잖냐.
싫어. 싫어. 잭.
끝내고 싶다면 내가 해주겠어.
싫어. 싫어. 싫어.
뭔데 임마. 네 소원이 이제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나를 죽이지 마. 지금 이대로 나를 죽이지 말아줘.
뭐?
잭은 이제 나만의 신이 아니니까. 나만의 신은 이제 날 필요로 하지 않아. 나만의 신은 죽었다고.
순간 식이라고 했네. 아우씨. 하, 그렇군. 니놈이 말하는 신은 죽었지. 내가 죽였으니까. 하지만 난 안 죽었어. 알겠지. 너를 죽이겠다고 한 건 누구냐?
나만의 신.
아니야. 나다. 나라고. 다른 누구도 아니고 니놈의 신도 아니다. 내가 널 죽일 거라고.
하지만 난 이상하고 더러워.
그딴 거 누구한테 말하는 거냐? 나는 살인범이다. 사람 죽이는 걸 좋아해서 몇 명이고 죽이고 다녔다고.
하지만 말이야, 나는 너나 데니같이 쓸데없이 고민하거나 먼 길 돌아가지 않는다고. 부모건 신이건 모르겠지만 그딴 것들 때문에 행동하다니 잡소리하지 마. 난 내가 원하는 걸 스스로 정해서 하고 있다고. 내가 나라면 너도 나잖아, 힘마. 아니냐?
나는 나?
그래. 너가 너라면 스스로 일은 자기가 정하라고. 히발레이, 눈앞에 보이는 나는 누구냐?
잭.
그래, 신이 아니라고.
잭은 처음부터 잭이었어.
야 임마, 넌 미친 주제에 너무 진지해서 문제다. 허이 레이, 눈앞에 있는 건 나다. 그걸 알고 있다면 레이, 나를 원해라. 죽고 싶다면 나한테 죽고 싶다고 맹세해. 너 스스로한테도. 그리고 나한테 맹세해.
응.
우는 거 봐라.
응. 맹세. 잭에게 맹세할게.
그래, 나도 너한테 맹세해주마. 야, 울면은 얘 죽이지 않냐? 어? 아, 더워. <laughs> 어이, 언제까지 콧물 훌쩍대고 있을 거냐?
하지만 코에서 멋대로 흘러내리니까.
멍청아, 그딴 거 안 말해도 된다고. 말 안 해도 안다고. 지금부터 여기 나갈 거다. 어떻게든 하라고.
응.
그보다 여긴 네 담당 측이잖냐. 출구 알고 있겠지.
실은 여기서 위로 올라간 기억이 없어.
뭐? 진짜냐?
관심도 없었고. 하지만 이 거실에 현관이 있어.
뭐 그럼 일단 현관으로 가보자고.
응.